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최근 조국 법무장관과 친여진영을 비판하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다가 진보 성향 시민단체 참여연대로부터 징계 회부된 김경율 집행위원장이 1일 조 장관의 의혹과 관련해 눈 감고 넘어가는 참여연대는 존립 근거가 없다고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는 발언했는데요. 김 위원장은 이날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 지난달 29일 페이스북에 조 장관과 그를 지지, 두둔하는 친문진영 지식인 집단을 직설적으로 비판한 것에 대해 의도적이었으며 들으라는 의미였다. 그 내용을 처음 말한 것도 아니고 참여연대 텔레그램 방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참여연대는 권력감시 기관으로 그 본연의 임무에 충실해야 한다. 모든 언론이 조 장관의 사모펀드 의혹에 대해 쓰고 있는데 참여연대는 조 장관의 사모펀드 의혹에 대해서 단 한 줄도 내지 않았다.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의식은 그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김 위원장은 조 장관이 연루된 사모펀드 건에 대해서도 사모펀드 의혹은 불확실치 않느냐는 사회자의 질문에 수일에 걸쳐 몇 명이 밤샘하며 분석했다. 심각한 문제가 있으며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다고 봤다. 사실 판단에 대해 충분한 근거가 있다고 답하면서 법인, 등기부 등본, 전자공시 시스템, 유료화된 신용정보, 제보자료 등을 봤다. 어느 언론사보다도 더 깊게 넓게 공부한 상태라고 했습니다. 참고로 김 위원장은 공인회계사 출신으로 참여연대 경제금융센터 소장을 맡았으며 삼성그룹 승계 문제 공론화와 삼성바이오로직스 회계부정 의혹에 대한 사건 보고서 발표 등을 주도한 바 있습니다. 김 위원장은 개인적으로는 조국 장관이 사퇴한 것이 맞다고 보지만 참여연대의 이름으로 의견이 나가면 회원 탈퇴와 항의 전화가 빗발쳐 감당하기 힘든 것이라 안다. 따라서 조국 사퇴라는 의견은 내지 말되 몇몇 의혹에 대해서는 우리가 문제제기를 해야 된다고 건의했다. 그래야 나중에 우리가 창피하지 않을 수 있다는 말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자신의 페이스북 글에 대해서도 조 장관이 참여연대 출신이고 이분에 대해선 더 가혹하고 신랄하게 감시, 감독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그런데 지금 참여연대 출신들에 대해선 입을 막고 어떤 감시 행위도 하지 않는 행위가 비일비재하다. 이건 시민단체로서 본연의 임무를 망각하는 것으로 존립 근거가 없다고 하면서 자신의 뜻을 굽힐 생각이 없음을 드러냈습니다.
김 위원장은 지난달 29일 오전 자신의 페이스북에 비속어를 써가면서 조 장관과 친문 인사들을 공개적으로 저격하는 발언했는데요. 여기서 김 위원장은 그들을 향해서 시민사회에서 인내하는 교수, 변호사 및 기타 전문가, XX들아 권력 예비군, 어공 예비군, XX들아 더럽다, 지저분한 X들아, 이 위선자 놈들아, 구역질난다. 니들 이른바 촛불혁명정부에서 권력 주변 X나게 맴도는 거 말고 뭐 한 거 있어 라고 원색적인 비난을 한 바 있습니다. 또 참여연대가 김 위원장을 징계 해부한 것과 관련해서도 조 장관의 사모펀드 의혹에 대해선 단 한 줄도 못 내었던 참여연대가 개인의 SNS에 써놓은 글을 보고 징계를 하겠다고 공표해 상당히 마음이 아팠다. 참여연대 20년 넘게 있었는데 슬픈 일이라면서 유감을 표했습니다. 진중권도 그렇고 이렇게 진보진영 내에서도 조 장관에 대한 무조건적인 옹호와 보호는 옳지 못하다는 기류가 서서히 형성되는 것을 보면 확실히 조 장관 일가에 대해선 여론이 호의적이 못하는 것을 저도 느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여권에서는 끝까지 조 장관을 보호하려 든다면 결국 이렇게 자신들의 편조차 잃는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 뿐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것 같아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국민 대다수의 의견을 묵살하면서까지 해야 하는 개혁이 대체 무엇을 위한 사법개혁이고 무엇을 위한 적폐청산인지 이제 정말로 묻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